불교에서 배운 삶의 다섯 가지 법칙. 첫째, 모든 것은 변한다는 걸 받아들여라. 집착은 고통의 씨앗입니다. 지금 가진 것, 지금 만난 사람, 지금의 감정까지도 모두 언젠가는 사라지고 변합니다. 이걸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. 둘째, 고통은 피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것이다. 삶에는 원래 고통이 따릅니다. 하지만 그 고통은 왜 생기는가를 깊이 들여다보면 두려움보단 자각이 생깁니다. 깨달음은 고통을 통과한 자리에서 자랍니다. 셋째, 욕망을 줄이면 평화는 저절로 온다. 집착은 고통의 원인입니다. 원하는 게 많을수록 괴로움도 커집니다. 무엇을 갖는 것보다 중요한 건 갖지 않아도 괜찮을 수 있는 마음입니다. 넷째, 말과 행동을 바르게 하라. 남에게 상처 주는 말, 자신을 해치는 행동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옵니다. 올바른 말, 올바른 행동은 고요한 마음을 만드는 기반입니다. 다섯째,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연습을 하라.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습니다. 진짜 삶은 지금 여기서 일어납니다. 호흡 하나, 발걸음 하나, 말 한마디를 깨어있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그게 곧 수행이자 삶입니다.